여러분, 퓨어입니다. 오늘은 트위터 거래계님한테 받아온 우편 배송이고요. 이렇게 앞에는 주소가 있어서 어, 앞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편에 왔고요. 약간 제가 트위터로 메시지를 받았을 때는 포장 상태도 굉장히 깔끔했고 이런 테이프도 없었는데 배송 와서 이렇게 구겨지고 약간 테이프도 붙여있는 걸로 볼 수 있었어요. 약간 우체국 측에서 잘못한 배송을 한 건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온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약간 좀 택배 상태가 이러니까 받을 때는 좀 기분이 안 좋았어요. 총 만 원어치 주, 구매했고요. 우편비 포함 말고 그냥 만 원어치 구매했습니다. 테이프 때문에 열기가 좀 심상치가 않네요. 이렇게 구매했고요. 더 있나 보도록 할게요. 더 없고요. 이렇게 망신창이가 돼서 왔어요. 왔고요. 이렇게 편집이 되겠죠? 이게 네, 제 본명하고 저희 집 그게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뜯어졌고요. 이거는 포카인 것 같아요. 한번 하나씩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스티커. 단 하루를 살아도 후회는 절대 없다고 한번 뛰어보자고 렛츠 점프 이렇게 있고요. 전정국 name 스티커가 있고 이렇게 스티커들이 도송들을 보내주셨고요. 여기 이렇게 정국군, 윤기군, 남준군, 이렇게 지민군, 정국군, 이렇게 비티에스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폴라로이드 카드 같고요. 뒷면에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약간 인화 사진 같아요. 네, 약간 구겨져 있고요. 이렇게 인화 사진처럼 이렇게 폴라로이드는 두꺼워야 되는데 이건 너무 이런 소리가 나요. 네, 다르신다는 걸 확실히 느껴 있고요. 추천은 제기가 안 돼 있었어요. 석진군이네요. 석진군 폴라로이드 각각 다른 거. 이거는 이 둘의 약간 중간이고요. 무광 석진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보면은 카메라는 좀 어둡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은 좀 더 밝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예쁘고요. 네, 이렇게 갖고 이거는 뭐라 그래야 되죠? 그 카메라 어, 내장이 왔나? 이게 내장은 안 왔는데 원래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런 머리고 그냥 총 아홉 컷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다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그리고 스티커, 이렇게 인형 뽑기 스티커고요. 이렇게 총 세 장 왔고요. 태형군, 정국군. 근데 정국군 포토샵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입술이 진짜 보라색이에요. 여기서 보면은 약간 연보라색 되는데 자주빛 나는 어떤 이거 진짜 이 보라색, 이 보라색, 이 S자 보라색이고요. 네, 이 보라색이 더 가깝나? 그럴 거예요. 그래도 잘생겼네요. 역시. 그리고 지민군, 어, 주소 라벨지 있고요. 스티커네요. 주소 라벨지가 원래 스티커였나? 한 장 들어있습니다.
고요. 떡메모지 정국군 두 장 하고 미니 슬로건 아까 보여드렸던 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포토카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정국군 출처 다 모르고요. 민트태형, 태형군, 지민군, 홀로그램이고요. 단체 포카, 홀로그램이고요. 단체 포카, 지민군 포카, 태형군 포카, 슈가군 포카, 아, 윤기군, 석진군 포카, 정국군 포카, 태형군 포카, 남준군 포카, 정국군 포카, <gasps> 석진군 포카. 와, 진짜 잘생겼다. 역시 월화인인 것 같아요. 정국군 포카, 단체 포카 귀돌이 없는 거고요. 지민군 포카, 호석군 포카. 오늘이 호석군 생일이에요. 이거 찍은 날 호석군 생일이고요. 저녁에 또 브이앱을 또 보도록 할게요. 남준군 포카, 이거는 시, 시리즈 같네요. 태형군 포카, 석진군 포카, 지민군 포카. 어, 이것도 앞에 거랑 시리즈인 것 같아요. 어디냐? 아무튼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슈가, 윤기군 포카, 남준군 포카. 제가 일러스트도 있으면 넣어달라고 해서 넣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잘 그리셨다. 이렇게 이름이 이렇게 있어서 누가 누군지 딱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나 저보다 영어를 잘하시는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석진군, 호석군, 호석군 맞나? 남준군, 태형군, 윤기군, 정국군, 지민군 이렇게 왔습니다. 일곱 장 다 왔고요. 진짜 시리즈 다 모은 건 것 같아요. 태형군, 태형군. 약간 포카를 다른 데서 출처를 모르는 곳에서 샀는데 이제 시리즈가 딱 맞으면 그때 기분이 약간 좋거든요. 호석군, 정국군, 호석군. 어, 이것도 시리즈인 것 같네요. 남준군, 태형군, 태형군. 이거는 양면이네요. 좀 더 두꺼운 것 같아요. 아닌가? 붙어있는 건가? 아닙니다. 이렇게 있는 거고요. 더, 좀 더 두꺼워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랑 그냥 두께 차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두껍습니다. 이렇게 태형군, 정국군 있고요. 홀로그램이고요. 정국군입니다. 이렇게 해서 만원어치 트위터 거래계님한테 구매한 거고요. 만원어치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서 랜봉 구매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